어렸을 땐 누구나 호기심을 갖고 있다. 나 또한 어렸을 때 호기심의 대상이 생긴 적이 있다. 나는 그때는 그게 어떤 대상을 향한 것인지 헷갈렸다.
우진아, 컴퓨터 좀 그만해라, 그만해. 아유, 컴퓨터 하루 종일 하고 있니? 엄마 좀 도와주고 그러지.
아, 알았어. 조금만 기다려봐. 이게 다 뭐야?
응, 뭐?
음,
매니큐어잖아, 매니큐어.
음.
아유, 쓰지도 않은데 많이도 사다 놓고 좀 버릴 건 버려야 되겠다.
내비둬. 언젠간 쓰겠지.
그럴까?
음.
하긴 그래.
나 뭐 도와줄 거 없어?
도와줄까?
응,
뭐 도와달라 할까? 신발장 정리 좀 해주고, 그 안에도 좀 썰어주고 닦아주고 좀 해줄래?
응. 그래.
아참, 그 신발 정리는 나중에 해주고, 락스 하나 좀 사다 줄래?
락스?
응, 응.
알았어.
아참, 진아, 형광등도 사와.
형광등?
네 방 형광등 갈아야 되니까.
알았어.
음.
뭐 찾는 거 있으세요?
어, 형광등이요.
아, 형광등 그냥 길쭉한 거 찾으시는 거예요?
어, 그게 길쭉한데 약간 이렇게 옆으로 휘어진 거예요.
휘어진 거요? 아, 그 크기 이만하고 길이 이만하고 중간에 휘어지는 거 그거 찾으시는 거예요?
네, 맞아요.
네, 잠시만요.
아, 어쩌지? 다 나갔나 봐요. 물건 내일 들어오는데 급한 거 아님 내일 올래요?
내일 올게요.
지금 물건 정리하느라 바쁠 텐데 잠깐만요. 아빠! 형광등! 기다리시면 갖다 주실 거예요.
다나야, 와서 꺼내다 줘라. 물건 정리하느라 손이 없네. 다나야!
어? 가. 여기요.
나연아, 숙제했어? 어, 맞아. 아, 했어? 아, 나 이따 야, 뭐해? 영어 숙제 다 했어?
어, 다 했어.
나 좀 보여주라.
그래?
야.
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괜찮아?
어, 괜찮아, 괜찮아.
미안. 괜찮아.
아이, 괜찮아.
너희 손에 이거 뭐야?
아, 아 이거.
매니큐어 아니야 이거?
아, 이거 어제 누나가 장난친다.
비비갖고 이거 왜 발라 이런 걸?
아이.
너희 누나 하여튼 알아줘야 된다니까. 농구하러 가자.
어렸을 때부터 나에게 있던 호기심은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다. 하지만 이 호기심이 지금 나에게는 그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 녹아들어 나의 일부분이 된 그런 호기심이다.
나뿐만이 아닌 다른 사람들도 이런 호기심들을 갖고 있다. 그것은 새끼발가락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조그만 벌레의 날갯짓이 될 수도 있다. 그런 사소한 것에 집중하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다. 아니, 오히려 이것들은 사람들의 일반적인 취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.